짧은 기간이지만 코로나 후유증으로 후각을 잃었던 경험은 바이러스는 왜 인간의 후각을 앗아가려는지, 자연은 어쩌면 아직 분화하지 않은 감각의 영역을 남겨두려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에 다시 들여다보게 된 책입니다. 왕실을 상징하는 동물향이 질식될 것 같은 시기, 새로운 식물 향료가 출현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소설의 주인공이 태어난 십팔 세기로 산업혁명으로 새로운 계층이 출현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향수는 후각을 통한 상징적 체계로 구분짓기를 공고히 하는 과정을 그르누이라는 인물에 담아 보여줍니다. 영화 기생충과도 닮은 소설은 자수성가한 박사장과 반지하 냄새를 자각한 기정이 사라지는 것처럼 향수의 주인공 그르누이도 사라지게 됩니다. 소설의 소재로 쓰인 향수는 발향 순서에 따라 세 개의 층으로 분류됩니다. 향의 첫인상을 결정하는 top note, soul note로도 불리는 middle note, 약 오 퍼센트 정도의 베이스는 오일류와 동물성 보류제가 사용되며 첫인상은 별로지만 피부에 닿으면 강한 반응을 일으켜 고급 향일수록 베이스의 영향력은 크고 향기가 며칠씩 지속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세 개의 층은 한 병에 담겨 서로 뒤엉키며 독특한 향을 이루게 됩니다. 부분이 모여 이룬 전체, 전체를 구성하는 부분, 하나일까요? 아니면 개별로 봐야 할까요? 프랑스 왕국에서 팔백여 년 동안 공동묘지로 이용되며 악취가 지옥의 냄새처럼 배어있는 파리의 인오색 묘지. 주민들이 악취로 인해 폭동을 일으킨 후에야 그 뒤로 식료품 시장이 생겨나고 주인공 그르누이는 시장 생선저판 아래에서 태어납니다. 태어나자마자 부패한 생선 내장 더미로 던져진 주인공은 살기 위해 울음을 터뜨렸고 이 울음으로 그는 살 수 있었지만 생모는 영아 방치죄로 처형됩니다. 돌봐줄 사람 없는 주인공은 수도원에 맡겨져 여러 유모를 전전하며 자라게 됩니다. 맡겨진 지 몇 주 지나지 않아 첫 번째 유모는 수도원을 찾아와 냄새 없는 아기는 악마에 쓰인 거라며 돌보기를 거부합니다. 눈이 아닌 코로 세상을 보는 사람들을 우매한 민중으로 여겼던 신부는 유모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가 돌아간 후 정말 냄새가 없는지 확인해볼 요량으로 바구니 속 아기에게 몸을 숙이자 눈도 뜨지 못한 아기가 얼굴 위로 솟은 작은 코를 벌렁거리며 상대를 감지하기 위해 숨을 들이켭니다. 신부는 빨지 않은 옷냄새, 시큼한 재취, 절인 양배추와 땀냄새 등의 악취가 자기 몸에서 퍼져나가는 듯했고 호흡과 한 형제를 이룬 냄새가 퍼져나가는 걸 막지도 그 자리를 피하지도 못한 채 무방비 상태로 신부는 모든 것을 완전히 드러내버리고 맙니다. 작은 코의 주인은 자신의 정체는 전혀 노출하지 않은 채 상대의 피부 깊숙한 곳까지 뚫고 들어와 가장 추악한 생각마저 모조리 탐지하려는 듯 눈보다 더 예리하게 뭔가를 빨아들였고 신부는 발가벗겨진 듯 심한 불쾌감을 느낍니다. 아기에게서 벗어나야겠다고 생각한 신부는 냄새를 맡지 못하는 성밖 유모에게 그르누이를 맡깁니다. 이곳에서 주인공은 냄새로 사물을 인식하고 스스로 분류하며 말을 익혀갔지만 냄새가 없는 추상적 개념어들, 특히 윤리나 도덕의 뜻을 가진 권리, 양심, 신, 기쁨, 책임, 겸손, 감사 등의 의미를 알 수 없었고 성인이 된 후에도 이런 단어는 필요한 경우에 한해 간간히 사용했지만 틀리는 경우가 빈번했습니다. 시각이 아닌 후각으로 세계를 파악하는 그르누이는 분명 새로운 인간이었지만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르누이가 아홉 살이 되던 해 수도원으로부터 양육비가 더 이상 지급되지 않자 유모는 그르누이를 무두장이에게 넘깁니다. 이곳은 피고름 묻은 동물의 피부를 손질해 가죽을 만드는 곳으로 오 년 이상 버티는 사람이 없었지만 그르누이는 직업병을 이겨내고 살아남습니다. 덕분에 누구도 그를 대신하지 못하게 되며 일과를 마친 저녁 시간 잠깐의 외출이 허락됩니다. 자유시간에 파리로 나간 그르누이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향기를 따라가게 됩니다. 향기 끝에는 한 소녀가 자두를 손질하고 있었고 이 소녀에게서 그르누이는 사람의 냄새를 맡습니다. 소녀의 순수함에서 비롯되는 고차원적인 법칙의 향기를 그르누이는 소유하고 싶어졌고 이 향기를 가지지 못한다면 그의 인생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다고 확신하게 됩니다. 그의 소유욕은 결국 소녀를 파괴합니다. 소녀에게서 빼앗은 좋은 향기의 법칙을 그르누이는 몸속 깊숙이 각인시킵니다. 주인공은 태어난 기분을 처음으로 느꼈고 역사상 가장 위대한 향기 창조자를 꿈꾸며 그동안 끈질기게 생에 집착해왔던 이유를 찾게 됩니다. 이후 주인공은 향수장인의 도제로 들어가 향수 제조 공식과 기술을 익히지만 한계를 느껴 더 많은 지식을 얻기 위해 향수의 본고장 그라스로 향하게 됩니다. 주인공은 지름길을 이용해 단시간에 그라스에 도착하고 싶었지만 사람의 냄새를 피해 걷게 되며 동굴 속에서 긴 시간 머물게 됩니다. 자신의 냄새로 가득한 동굴 속에 칠 년을 머물렀지만 어떤 방법으로도 이곳에서는 자신의 냄새를 맡을 수 없다는 걸 깨닫습니다. 자신의 냄새를 맡을 수 없다는 것은 자신에 대해 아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공포를 만들어냈습니다. 주인공은 이 공포와 정면으로 맞서기 위해 산을 내려옵니다. 산을 내려와 도착한 한 마을에서 주인공은 인간의 냄새를 만들어 자신의 능력을 시험합니다. 아기 때부터 냄새의 공간을 형성하지도 파동을 일으키지도 못했던 그르누이였지만 고양이 똥과 치즈, 썩은 달걀에 사양 등을 섞어 만든 악취 같은 인간 냄새는 서 있는 것만으로도 그의 존재를 주변인들에게 인지하게 했지만 같은 냄새를 지녔기에 경계의 대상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실험으로 자신감과 만족감을 얻은 주인공은 향기로 인간 지배 계획을 세우며 다시 그라스로 향합니다. 그라스에 도착한 주인공은 순수한 아름다움을 가진 소녀들의 향기를 모아 사랑을 불러일으키는 향수를 만들어갑니다. 스물네 명의 소녀에게서 얻은 향기에 마지막으로 그라스시 부집정관 딸의 향기를 얹어 비록 다른 향기들과 섞여 있긴 하지만 왕관의 맨 꼭대기에서 다른 향기들을 지배하며 원래의 향기를 찬란하게 발사하는 성스러운 향기를 완성합니다. 그러나 향기를 얻기 위한 살인행각이 밝혀지며 공개 처형 결정이 내려집니다.
살인마의 마지막 모습을 보기 위해 광장에는 수많은 인파가 모이게 됩니다. 광장에 도착한 주인공은 완성된 향수를 하얀 손수건 위에 뿌려 향기의 가면으로 그곳의 모두를 굴복시킵니다. 향기에 도취된 사람들은 자신들을 매혹시키는 것이 향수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채 그르누이를 찬미합니다. 그 모습에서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사람들은 영원히 알 수 없다고 그르누이는 생각합니다. 더불어 순수한 아름다움으로부터 오는 향기는 가질 수 없음도 함께 깨닫습니다. 그르누이는 자신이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 남은 향수를 온몸에 뿌리고 사람들에게 잡혀먹힙니다. 공기 중에 덧없이 사라지는 향수처럼 그르누이도 사라지게 됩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여겨지는 촉각과 후각은 문화와 기술 부분에서 시각의 계층화, 규율화의 궤적을 쫓고 있습니다. 촉각은 디지털 세계에서 시각과 융합하고 있고 경계의 구분 없이 공간을 넘나드는 후각은 탈취를 넘어 정화로 방향성을 찾고 있습니다. 과거 한국인들에게서 마늘 냄새가 났지만 지금은 좋은 냄새가 난다고 말합니다. 삼겹살에 마늘을 얹고 마늘이 들어간 김치를 먹는 건 변하지 않았는데 뭐가 달라진 걸까요? 단순히 섬유유연제 탓일까요? 성년을 축하하는 법정기념일에 선물 받는 향수는 소설에서처럼 향기를 쫓으라는 의미일까요? 아니면 자신의 향기를 없애라는 의미일까요? 둘 다 아니라면 세 개의 층이 서로 엉켜 이루는 향수처럼 조화로움을 이루라는 뜻일까요? 소설은 구분짓기의 과정을 향수에 빗대 덧없음을 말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